너 왜 그래? 괜찮아? 아니, 누가 좀 도와주세요!
어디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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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요? 이거 환자 이거 턱이 왜 이래요? 액체 괴물이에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이제 앉아봐. 정신 차려. 정신 차리고 이 사람 지금 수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당신 나 같은 의사 만난 거 다행이라고 생각해. 알겠어? 40년 경력의 다른 의사들 환자 상태 파악 못해가지고 오진하고 수술실 들어가면은 긴장해가지고 손이나 덜덜 떠는 이런 돌팔이 의사들인데 그게 나야. 빠둠 빠두비두바 나 장의사지. 빠둠 빠두비두바. 내시 소개팅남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허안나라고 합니다.
거기 가만히 있어.
예, 왜 그러세요?
가만히 있어.
왜 그러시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
왜 이러세요?
첫 만남 선물입니다.
이게 뭐예요?
어즈그 오즈골 로즈골드.
예? 네? 아, 로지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최연두.
아, 연두요?
연두 아니야.
연두라면서요.
연두 아니야.
아, 지금 연두라고 하셨잖아요.
연두 아니야.
아, 그럼 뭐라고 불러요?
연두 아니야. 연듀야.
주요?
결혼에 듀오 할 때 듀. 다이나믹 듀오 할 때 듀.
아, 예, 연듀 씨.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해?
아, 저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쇄골이 약간 섹시한 남자를 좋아해요.
무슨 쇄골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남자가.
아, 쇄골 섹시하면 좋은데. 아, 지금 떡밥 무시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또
또 하나는 저기 아이돌처럼 춤 잘 추는 남자를 좋아해요.
남자가 아이돌처럼 춤을 추고 그러고 있어.
아, 춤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추고 막 그러면은 진짜.
이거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진짜? 어?
아니, 왜 또 화가 나셨어요 갑자기?
어쩌라는 거야?
칼! 칼! 칼 왜 이러세요 저한테? 칼!
어땠습니까 제 칼군무가?
아니, 그 칼이 그 칼이 아니잖아요. 아니, 근데 흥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이 흥을 좀 이어서 재밌는 게임 한번 보여드릴까요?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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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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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그게 재밌어?
아니 저는 이게 분위기 좀 띄워보려고 제가.
뭔 반이고 뭔 당근이야.
아니 그러니까 분위기를 좀 띄워보려고 죄송합니다.
장난쳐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있어.
아 또 왜 그러세요? 예?
머리 숙여.
아, 왜 이러세요?
뭘 봐? 둘 다 머리 숙여. 머리 숙여.
왜 그러세요?
숙여. 다 고개 숙여. 고개 숙이라고.
왜 그러세요?
자, 이제 고개를 들어 마피아는 서로를 확인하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얘 마피아예요.
아, 이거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왜 안 오지?
이거 학생.
네?
학생 도곡동 살지.
어떻게 하셨어요?
아저씨랑 같이 가자.
아, 왜 그래? 네? 아저씨.
아저씨랑 같이 가자고.
왜 그래? 왜 그러세요? 왜 그래?
가자.
네? 아니 왜 그래? 학생한테
아저씨랑 같이 가자고.
살려주세요. 왜 이래요? 학생한테 왜 이래요?
예. 안심귀가 서비스 도우미 신청하셨죠?
네.
그게 바로 접니다.
아.
자, 학생 들어갑시다. 자.
아, 이쁜데. 어?
아 예?
저기. 아, 이뻐.
갑자기 갑자기요?
어?
지금 야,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아, 왜 이래?
안심귀가 서비스 신청하자마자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고? 여기 안나 씨랑 저 학생은 들어가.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또 뭐야?
존말할 때 그냥 가는 게 좋을 거야.
야, 너가 뭔데?
그냥 들어가.
너가 뭐냐고?
내가 누군지 알고 싶어?
뭐냐고?
내가 누군지 알고 싶냐고.
뭐냐고!
나 마피아야.